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43번째 이야기. 육본 교육사열 160Km 대행군 13. 현리를 향하여. 오미재고개에서 호되게 당한 우리들은 다시 대오를 정비하여 행군을 시작했습니다. 중대장은 행군을 시작하면서 행군대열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즉 1, 2소대에 배속시켰던 화기소대 기관총분대를 빼내어 본대에 합류시키고 본대였던 2소대를 측위로 운용하기 위해 1소대 다음에 출발시켰습니다. 맨 후미는 3소대가 예비대 역할을 계속했습니다. 이 같은 변화는 오미재고개에서의 매복 공격에 대한 대응책이었습니다. 매복 공격을 받았을 때 각 소대에 흩어진 화기소대의 삼각대기관총이 엄호 역할을 원활히 하지 못했다는 판단에 따라 기관총 분대를 본대에 합류시킨 것이고, 또 앞으로 매복의 위험이 있는 곳을 정찰하기 위해 2소대를 활용하겠다는 의도였습니다. 이 같은 작전계획은 오미재고개 정상에서 이루어진 분대장급 이상 긴급 작전회의를 통해 전달되었고 분대원들에게까지 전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화기소대는 오랜만에 소대원끼리 대오를 지어 행군하게 되었습니다. 고개 정상에서 앞을 보니 길 우측으로는 꽤 큰 냇물이 흐르고 저 아래로 마을이 보였습니다. 또 마을이 지난 저편에는 고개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오미재고개에서 혼이 난 중대장은 이소대의 두 개 분대를 빼내어 앞서 보내며 측위로서 앞에 있는 고개를 정찰하도록 했습니다. 또다시 매복에 걸리지는 않겠다는 의도도 있었지만 그보다도 측정관에게 전술적인 행군간 경계의 모습을 보여 오미재에서의 실수를 만회하고자 하는 것 같았습니다. 측위조 두 개 분대는 그 힘든 와중에서도 구보로 앞서 달려나갔습니다. 우리는 도로를 따라 행군을 계속하여 마을 앞에서 두 번째 휴식을 했습니다. 오미재고개 위에서 조가비만한 집 몇 채만 보였는데 막상 내려와서 보니 도로를 끼고 꽤 큰 마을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군장을 벗고 가게집에서 음료수도 사서 마시고 수통에 물도 새로 채웠습니다. 마침 저녁 때라 저녁밥상을 가운데 놓고 온 가족이 둘러앉아 밥을 먹는 모습이 정겹기만 했습니다. 아, 나에겐 언제 저런 날이 올 것인가.
당장 오늘 밤 일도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붓한 가족들이 함께 식사하는 행복한 모습을 보는 마음은 부럽기만 했습니다. 많은 마을 사람들이 자기 집 마당 멍석에 앉아있거나 도로변에 평상을 놓고 앉아서 다리를 절룩이며 지나가는 우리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군인들의 이런 모습을 워낙 많이 보아와서인지 그 누구도 안쓰럽다거나 애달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았습니다. 물 한 바가지 떠다주는 사람은커녕 물을 뜨러 집으로 들어가면 마지못해 물을 주면서도 태도는 퉁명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석양으로 넘어가는 붉은 태양빛에 물든 마을은 너무도 평화롭고 아름다웠습니다. 다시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발이 너무 아프기에 진통제를 한 알 먹었습니다. 웬만하면 진통제를 먹지 않고 버텨보려고 했지만 엉망이 된 발바닥과 사타구니의 고통은 이제 온몸으로 퍼져서 그나마 진통제를 먹고 아픔을 줄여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 그날 밤 행군할 12시간을 계산하여 3시간에 한 알씩 진통제를 먹었지만 큰 효과는 없었습니다. 워낙 땀을 많이 흘려서인지 약을 먹고 10여 분 정도 진통효과가 있었을 뿐 이내 고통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진통효과가 있어도 다리를 절룩이기는 매 한 가지였습니다. 걸음을 잘 걸으려 해도 걸음은 자꾸 절룩거렸습니다. 포분대장 박아무개 하사가 뒤따라오면서 오리걸음 같다고 놀려댔습니다. 발바닥이 아픈 데다 사타구니까지 벗겨져 그 아픔 때문에 엉거주춤하게 걷는 것이 마치 뒤뚱거리는 오리걸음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상 포분대장은 나보다 더 절룩거리고 있었습니다. 전역한 강아무개 분대장 후임으로 온 지 얼마 안 되는 박하사로서도 이번 행군은 힘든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웃었습니다. 이 극한의 상황에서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것이 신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소대 측위분대가 정찰했던 고개를 넘었습니다. 그리 높지 않은 고개였기에 힘이 들지는 않았지만 고개를 넘고 나니 이젠 주변이 완전히 어두워져 우리는 또다시 어둠 속에 고독한 싸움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얼굴이 보일 때는 서로 보고 웃고 농담도 하고 격려도 했지만 어두워지고 나면 그런 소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점차 어둠이 깔릴 즈음 앞뒤로 다니며 행군군기를 체크하던 측정관들은 어디론가 가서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마 현리라도 가서 그들 나름대로의 피로를 풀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나마 측정관들이 사라지자 조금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인적도 거의 없고 차량 통행도 뜸해진 깊어가는 저녁길을 우리는 외로이 가고 있었습니다. 기도빈익을 요구하지 않더라도 그 누구도 말하지 않았고 오직 자신과의 처절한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될 수 있는 대로 포장길을 피해 길가에 흙을 밟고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자갈이 많고 또 길 옆에 심은 가로수에 기관총이 걸려서 그도 불편했습니다. 또 어쩌다 작은 돌멩이라도 밟으면 날카로운 침에 찔린 듯한 통증이 다리를 통해 등줄기까지 짜릿하게 만들었습니다. 인제 백병원이라는 군인병원을 오른쪽으로 보면서 지나칠 때 우리는 현리가 가까워졌다고 기뻐했습니다. 이제는 길 위에 우리를 빼고는 사람 하나 구경할 수 없었고 자동차 불빛도 거의 없었습니다. 이 삭막한 곳에서 그래도 현리에 가면 민간인들도 볼 수 있고 활기찬 도심도 볼 수 있으리라는 기대 때문에 우리는 현리에 빨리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현리는 그리 가깝게 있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것이 그곳에서도 2시간을 더 가야 했습니다. 길은 고개가 없이 평지였지만 강물을 왼쪽으로 끼고 굽이굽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강물이 내린천이라고 누가 알려주더군요. 가끔 강가에서 낚시질이라도 하는지 칸델라 불빛이 간들거릴 뿐 정말로 적막하고 외로운 길이었습니다. 현리에 들어가기 전 휴식 시간에 나는 소중한 친구 하나를 잃어버렸습니다. 지난밤부터 이때까지 내 손목에 묶어두고 이마에 흐르던 땀을 닦아주던 손수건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동안 수없이 많은 땀을 받아내고 수백 번 짜내면서 이제까지 벗삼아왔는데 휴식 시간에 빵을 먹고 봉지를 버린다는 것이 나중에 보니 봉지는 손에 들고 손수건을 내던졌더군요. 땀을 워낙 많이 흘려서 정신마저 흐려진 것인지 마음이 난감해서 찾아보았지만 달빛도 없는 어두운 밤에 보일 리가 없었고 검게 보이는 수십 미터 절벽 밑 강물로 떨어질까봐 그냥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밤 10시가 넘어가는 시간, 우리는 현리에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강원도 인제군 기린면 현리. 비록 리단위의 작은 면소재지 마을이지만 이 마을은 바로 우리 3군단 사령부가 있는 유명한 동네였습니다. 또한 앞서 말한 6.25 때 현리 참패의 아픈 역사가 서려 있는 곳이었습니다. 나는 처음 와보는 곳이었지만 그 명성만큼은 일찍부터 듣고 있었습니다. 또한 내가 속한 이사단의 상급부대가 있는 곳으로 우리 같은 소총중대원으로서는 층층시야 저 높은 곳에 있는 3군단 사령부 주둔지였습니다. 현리마을에 접어들면서 완전히 분위기는 군인 일색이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사람은 별로 없었지만 거리에 있는 사람들 10명 중 7, 8명은 군인이었습니다. 군단 사령부와 항공대도 지나고 제법 번화한 시가지도 지났습니다.
휘황한 네온의 술집도 있고 택시도 다녔습니다. 우리 소대 포분대의 이아무개 병장의 집이 바로 이곳 현리, 우리가 지나는 근처라고 했습니다. 그는 진작부터 선임하사를 통해 잠깐 집에 들렀다 오마 부탁을 했고 중대장의 허락이 떨어져서 우리를 앞질러 집에 들렀다가 우리가 현리를 지나 휴식할 때 뒤따라왔습니다. 측정관이 따라붙지 않았기 때문에 중대장이 융통성을 보여준 것입니다. 우리는 현리를 벗어나 비포장도로가 시작되는 지점에서 휴식을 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